자, 막연하게 미니거상은 효과가 없다, 안면거상으로 해야 한다. 이것은 잘못된 내용이라 하겠고요. 안녕하세요. 티티성형외과 김의종원장입니다. 오늘은 동안 얼굴을 위한 리프팅에 대해서 얘기해 볼까요? 그 중에서도 미니거상 대 안면거상. 자, 미니거상 했더니 효과가 없었다. 결국은 안면거상을 해야 한다. 어떤 내용이 맞을까요? 자, 미니거상과 안면거상은 수술 절개 부위가 다르고 박리 범위가 다릅니다. 확실히 안면거상이 광범위하게 박리하면서 당겨주기 때문에 효과를 확실하게 보게 되는데요. 절개가 측두부 부위부터 시작해서 귀를 지나서 귓볼을 넘어 귀 뒤로 넘어가서요. 마지막으로 헤어라인에서 끝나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볼 부위에서부터 턱 라인, 목 라인에 걸쳐서 안쪽에서부터 넓게 박리 및 당길 수가 있게 되겠죠. 주로 손바닥을 펴고 이렇게 얼굴에 대고요. 당기게 되면 이렇게 전체적으로 올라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주로 이런 효과를 볼 수가 있어요. 자, 반면에 미니거상은 절개가 적고 상대적으로 박리가 적을 수밖에 없어요. 절개가 측두부에서 시작해서 귀를 걸쳐서 주로 귓볼 부에서 끝나게 됩니다. 이렇게 절개가 짧기 때문에 안쪽 구조물도 당기는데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죠. 따라서 당길 수 있는 부위가 한정적인데요. 턱 라인이나 목 부위는 주로 당길 수가 없고요. 주로 볼 쪽을 타겟으로 해서 효과가 있게 됩니다. 손가락을 두 개를 해서요. 볼 쪽 대고 이렇게 당기게 되면 이쪽 중안면부가 당겨지는 게 느껴지시죠? 그래서 주로 이런 효과를 볼 수가 있겠어요. 참고로 측두부에만 최소한으로 절개해서 하는 리프팅은 효과를 거의 못 보실 거예요. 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어떤 분들이 미니거상을 하고 어떤 분들이 안면거상을 하냐. 즉 본인 상태에 맞게 상담을 하시고 원하는 부위를 확인하고 수술을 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예를 들면 50, 60대 분들이 내원을 하셔서 얼굴 주름도 많고 처짐도 심한 편이신데 미니거상으로 동안 얼굴 만들어주세요. 이러면 당연히 효과를 못 봅니다. 반대로 20, 30대 처짐이 심하지 않은 분이 얼굴을 당기고 싶어요. 안면거상을 하고 싶어요. 너무 오래도 잘 당겨지지가 않아요. 즉 수술에 비해 효과가 많이 떨어지게 되겠죠. 자, 미니거상은 주로 30, 40대 중안면부 부위를 주로 개선을 하게 되고요. 회복 기간은 1주 정도, 어느 정도 자연스러운 라인을 볼 수가 있어요. 자, 이와 반대로 주로 안면거상은 40대 이후로 중안면부, 하안면부, 목 부위까지 한 번에 개선하게 되고요. 2, 3주 정도 지나야 어느 정도 자연스러운 라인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당기는 것도 중요하지만 추가적으로 당기면서 동시에 불필요하게 무거운 부분을 지방을 뽑아내고요. 주로 이중턱이나 아니면 심술보 부위 이런 부분은 무거운 부분을 지방을 뽑아내면서 이 뽑은 지방을 이용해서 필요한 부분의 볼륨을 채워가면서 라인을 잡아준다면 더욱더 예쁜 동안 라인 효과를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동안 얼굴을 위한 리프팅, 그 중에서도 미니거상과 안면거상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는데요. 자, 막연하게 미니거상은 효과가 없다, 안면거상으로 해야 한다, 이것은 잘못된 내용이라 하겠고요. 본인의 얼굴에 맞게 상담하고 적합한 방법으로 수술한다면 미니거상이든 안면거상이든 좋은 결과가 있겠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더 문의사항이 있으면 댓글을 남겨주시거나 홈페이지에 문의해 주시면 저희가 상세하게 안내드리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티티성형외과 김의종원장이었고요. 온 국민의 얼굴이 팽팽하게 당겨지는 그날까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